안녕하세요. 닥터오드리 오영주 원장입니다. 여러분, 동안의 첫 번째 조건이 무엇일까요? 바로 처지지 않는 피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동안을 위한 리프팅 장비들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만 잘 보셔도 리프팅 시술에 대한 대략적인 아웃라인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실리프팅은 제외하고 리프팅 장비들 위주로 설명드릴 건데요. 리프팅 장비들을 원리에 따라서 나눠보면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초음파를 이용한 리프팅 장비, 두 번째는 고주파를 이용한 리프팅 장비, 세 번째는 공기압을 이용한 리프팅 장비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리프팅 장비 중에서 초음파와 고주파 리프팅 장비를 이용해서 시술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공기압을 이용한 장비는 즉각적인 효과는 있기는 하지만 효과가 오래가지 못하는 편이고 단독 시술로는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저희 병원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초음파 리프팅 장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중 한 가지는 SMAS층에 강한 초음파 열 에너지를 가해서 열 응고작용을 일으켜 늘어진 근막을 수축시켜서 리프팅을 시키는 장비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잘 알고 계시는 울쎄라와 슈링크, 그리고 최신 장비인 텐쎄라가 여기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한 가지는 3D 입체 초음파 리프팅 장비인 튠라이너입니다. 튠라이너는 문지르는 방식의 초음파 장비인데요. 지방세포를 파괴해주는 작용과 동시에 탄력도 주는 리프팅 장비입니다. 다음으로는 고주파 리프팅 장비입니다. 고주파 리프팅 장비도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강한 고주파를 피부에 한 방향으로 넣어주는 단극성 고주파 리프팅 장비입니다. 써마지와 튠페이스가 여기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피부에 강한 고주파 에너지가 들어감으로써 콜라겐 생성이 촉진되어 피부가 탄력 있어지고 탱탱해지는, 즉 어려지는 리프팅 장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써마지 시술이 피부 탄력, 잔주름 개선에 효과가 매우 좋은 장비인 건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튠페이스는 레드 튠페이스와 블루 튠페이스를 이용해서 각각 피부 깊이 3개의 층, 총 6개의 깊이로 피부 위치별로 고주파를 다르게 조사할 수 있어서 써마지 시술에서 아쉬웠던 점인 리프팅 효과를 좀 더 극대화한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양극성 고주파 리프팅 장비입니다. 작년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인모드 리프팅 장비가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리프팅 효과와 함께 지방분해 효과까지 있는 장비입니다. 인모드 리프팅의 원리는 강한 음압으로 피부를 깊은 층까지 잡아당겨준 상태에서 양쪽에서 고주파 에너지를 쏴주고 여기에 더해서 고압 전류까지 한 번 더 나와서 리프팅과 지방 제거에 매우 효과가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리프팅 장비 선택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얼굴 전체적으로 살이 많으면서 턱선 라인 처짐이 도드라져 보인다면 바로 초음파 리프팅 장비인 울쎄라나 슈링크 시술을 메인으로 해주시고요. 여기에 튠 라이너나 인모드를 병행해서 시술 받으시면 더욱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유독 심부볼하고 이중턱 부위에 살이 많아서 고민이다. 살이 빠져도 여기는 잘 빠지지 않아 고민이시라면 바로 양극성 고주파 리프팅 장비인 인모드 시술이 메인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모드와 초음파 리프팅 시술인 울쎄라나 슈링크, 텐세라를 같이 병행해 주시면 턱선과 얼굴 전체적인 라인도 많이 작아지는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살이 과도하게 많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 더 지방을 파괴해주는 튠 라이너도 같이 시술 받으시면 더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얼굴 전체적으로 살이 많지 않고 피부가 얇은 편인데 탄력이 부족하고 잔주름은 많고 또 옆볼에 꺼짐이 있다면 바로 단극성 고주파 리프팅 장비인 튠페이스나 써마지 시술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리프팅 장비 중에서 초음파 리프팅 장비와 고주파 리프팅 장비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리프팅 시술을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이상 닥터오드리였습니다. 안녕.